자, 안녕하세요. 토지투자 상담사입니다. 자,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아, 중국인들 새만금에 돈 뿌린다. 자, 이런 강력한 주제를 가지고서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강력하게 주제를 쓴 이유는 아, 중국인들이 들어오게 되면요, 어, 그 사람들은 싸재기를 많이 해요. 어, 마음에 든다. 아, 무조건 삽니다. 아, 그리고 땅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제주도를 보면 아, 예를 들어서 일억이다. 아, 그러면 이억 줄 테니까 팔아라. 마음에 들면 싸재기를 해 가요. 아, 그래서 제주도가 폭등도 했고 덩달아 아, 또 관광지가 됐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갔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가 폭등했죠. 아, 그런데 문제는 또 한한령이 또 생겼어요. 예, 사드 문제로 인해서 한한령이 생김으로 인해서 어, 중국인들이 못 들어왔죠. 관광산업이 죽을 썼습니다. 아, 그리고 또, 어, 한류 열풍, 한류 열풍이 시들어졌죠. 그런데 오늘 보니까 기사가 한류 열풍이, 어, 다시 재점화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기사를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를 보니까요. 한한령, 올해 시진핑 방한 뒤 사실상 사라질 것. 아, 이렇게 써져 있어요. 어, 단독 인터뷰, 어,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 이렇게 써져 있지요. 아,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유월 일일 날 승인한 기사예요. 자, 보니까 올해 한 시진핑 주석 방한에 커다란 사변 언급, 아, 중정부 인정하지 않는 한한령, 아, 해제 시사, 아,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시진핑 주석의 한국 방문 뒤 한중 관계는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성장, 발전할 것입니다. 아, 싱하이밍 대사는 지난달, 아, 이십칠일 서울 명동 주한 중국 대사관에서, 어, 인터뷰를 통해 시 주석의 방한은 커다란 사변이 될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다. 아, 네. 어, 싱 대사가 시 주석의 방한을 커다란 사변이라고 표현하고 나아가 폭발적으로라는 단어를, 어, 두 번이나 강조한 것은 시 주석의 방한 이후 양국 관계가 급격히 개선될 것이라는 것을 예고하는 말이다. 자, 사변. 자, 사변이란 남한에서는 정치, 아, 군사상 중대한 돌발 사건이라는 부정적인 뜻으로 주로 쓰이지만, 아, 북한에서는 이정표가 될 만한, 아, 중대한 변화의 계기라는 긍정적인 의미로 상용한다. 아, 이렇게 써져 있어요. 좋은 말이죠. 우리나라는 좀 안 좋은 말인데, 아, 이쪽 북한이라든가 중국, 중국 쪽에서는, 아, 사변은 굉장히 중요한 말, 어, 어떤 중대한 변화의 계기, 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내려와 보니까요. 시 주석 방한 뒤 한한령 사실상 사라질 것. 아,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여기서 묻고 답한 내용들이 쭉 있는데요. 여기서 기자가 시 주석의 방한이 이정표가 될 만한 사변으로 평가될 만한 것이라면 기업인들도 많이 대동하고 오겠네요. 이렇게 기자가 질문했죠. 어, 이렇게 보니까 아, 그렇게 기대하고 현재 양국의 외교 채널을 통해 상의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기업들도 대동하고 오겠다는 거죠. 예. 자, 기업들이 들어오게 생겼습니다. 자, 한중 관계가 개선이 되게 생겼어요. 자, 제가 먼저 강의에도 중국 기업들이 새만금에 들어온다라고 계속 썼습니다. 아, 그 이유가 뭘까요? 한중 경제협력특구가 새만금이에요. 자, 기업들이 들어온다라고 써 있어요, 여기요. 아, 기업들도 많이 대동하고 오겠네요. 네, 그렇게 기대하고 현재 양국의 외교 채널을 통해 상의하고 있습니다. 기업들, 네, 지금 미중 무역 갈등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그러다가 화해 모드로 작년에 갔었는데 다시 미중 무역 갈등이 일어나게 생겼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게 되고 있어요. 예. 자, 그럼 다음 기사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보니까요. 미중 갈등 격화, 무역 합의 파기 위기, 어, 이렇게 써져 있죠. 유월 이일에 승인이 났고요. 어, 작년도에 어느 정도, 어, 미중 갈등이 어느 정도 봉합이 됐었는데 또 이번 연도에 코로나로 인해서 어, 중국에 대한 책임론이 일어났어요. 각국의 동맹들, 우방 국가들까지 참여하게 됐죠. 그러면서 중국에 대한, 어, 압박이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어, 재점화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 거기에서 중국의 홍콩 국가보안법이, 어, 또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제정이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 이제는 굉장히 격화가 된 거예요. 미중 갈등이요. 어, 이제는 돌이킬 수 없어요. 제가 봤을 땐 이거는 하루아침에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어, 앞으로 이거는 계속 이어질 문제란 말이에요. 중국하고 미국의 싸움은, 어, 계속, 어, 이어지는 거죠. 이것도 전쟁입니다. 전쟁. 예. 이제 무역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이게 근데 문제는 우방 국가들까지 참여한다는 게 문제예요. 이게 거기까지가 뻗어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중국은 무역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럼 어디를 찾아야 되나요? 무역을 할 수 있게끔 도피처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도피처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새만금이다라는 거죠. 자, 새만금 보여드릴게요. 자, 경협단지 조성.
경제협력단지죠. 어, 한중 경제협력단지가 새만금이라는 거예요. 이렇게요. 네. 어, 이렇게 보면 쭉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한중 산업협력단지가 있고, 예, 이렇게 쭉 있고, 예전에 다 보여드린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보니까, 자, 중국에는, 어, 이렇게 한중 경제협력단지가, 어, 이 중에 하나가 여긴데, 어, 여기 엔타잇인데, 어, 여긴 이렇게 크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한국은 새만금은 허벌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 자본이 들어오면 대박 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사진처럼 되는 거예요. 예. 중국 자본이 들어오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중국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자, 그럼 다음 기사 볼게요. 자, 다음 기사예요. 어, 장하성 중국 대사, 아, 중국과 한중 항공편 증편 협의 중. 네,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이게 이천이십 년도 오월 이십오일에 승인한 기사예요. 자, 이런 기사들까지 나오고 있어요. 네. 또 볼게요. 자, 한한령 뚫렸다. 케이팝 음원 중해 수출. 어, 이게 이천이십 년도 오월 이십칠일에 승인한 기사고요. 아, 지니뮤직, 아, 텐센트 뮤직의 케이팝 음원 수출. 어, 이렇게 써져 있죠. 지금 이렇게 풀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한령이 대체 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한령. 아, 중국 내에서 한국에서 제작한 콘텐츠 또는 한국 연예인이 출연하는 광고 등의, 어, 송출을 금지하는 것으로 금한령이라고도 한다. 중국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지만 이천십육 년 칠월 한국의 사드, 아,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배치가, 아, 확정된 이후에 대한 보복 조치로 적용되고 있다. 한중 합작 드라마에서 여주인공을 맡은 배우가 갑작스럽게 하차 통보를 받거나, 아, 씨에프 모델로 발탁된 한국 연예인이 예고 없이 중국 연예인으로 교체되는 것, 한국 드라마 대부분 방송 심의를 통과하지 못하는, 아, 것으로 대표적이다. 어, 이렇게 써져 있어요. 어떻게 보면 문화죠. 한류 열풍, 문화. 네, 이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관광산업, 관광산업도 대박이 터질 테고요. 자, 이렇게, 어, 어떤 컨텐츠 산업, 자, 이런 것들이 이제는 풀린다는 거예요. 아, 공식적으로는 한한령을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뭐 다 아는 얘기죠. 한한령은 했죠. 예, 그렇게 되다가 이제는, 아, 중국하고 미국의 싸움이 일어났는데, 어, 우리나라에, 어, 이제는 채찍을 들었었는데, 이제는 당근을 주러 시진핑 주석이 이제는 오는 거죠. 당근을 주려고 오는 거죠. 선물을 주려고. 제가 그래서 먼저 동영상에 선물을 주려고, 어, 중국 시진핑이 오는 것이지 혼내려고 오는 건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분명 선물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예.
자, 선물 주겠죠. 자, 그럼 선물을 어디다 주겠어요? 뭐 여러 군데 주겠지만, 아, 새만금입니다. 새만금. 자, 새만금이 한중 경제협력 특구다. 자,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새만금이 한중 경제협력 특구래요. 어, 그래서 자, 여기다가 기업들이 들어오게 생겼습니다. 예. 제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전기자동차 쪽에서는 어, 기업들이 어, 들어오고 있어요. 예, 중국 기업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시작이 되었어요. 자, 새만금이 개발이 된다 안 된다, 아, 이런 것들은 당장 버리셔야 돼요. 예, 새만금은요 되고 있어요. 예, 지금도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요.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새만금은 너무 많아요. 한중 경제협력 특구고, 네, 우리 국가에서 지금 밀고 있고요. 지금 뭐, 어, 신재생에너지 클러스터, 뭐 전기자동차 클러스터, 뭐 많잖아요. 관광이라든가, 예, 산업단지라든가, 국제협력이라든가, 스마트 수변도시라든가, 뭐 공항, 항만, 철도, 도로, 새만금 수목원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이거 다 어떻게 보면은 어, 인구하고 연관이 되어 있어요. 이건요. 음, 다른 곳하고 틀립니다. 인구랑 연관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 산업 자체가. 관광산업도 그렇고, 어, 우리가 사 차 산업, 어, 새만금은 사 차 산업의 전진기지죠. 어, 될 수밖에 없어요. 어, 안 된다고 생각하면 큰일 나요. 여러분들 새만금에 투자 안 하시면요, 어, 평생 후회해요. 이거요, 무조건 터집니다. 무조건 터지니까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새만금은 돈 법니다. 돈 안 벌 수가 없어요. 안 될 수가 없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걱정 마시고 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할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